네, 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네, 김금선의 하브루타 유튜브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네, 어, 전국에 계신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제가 어, 하브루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많이 부족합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어, 수시로 자주 만나 뵙고 싶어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카메라 울렁증이 전혀 없는 사람인데 조금은 떨리네요. 네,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부족한 게 많은 사람입니다. 어, 그래서 뭐 말을 하다 보면, 방송을 하다 보면 실수도 나올 것이고 어떤 말로 인해서 조그마한 상처를 받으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그건 제 본심이 아니고 실수일 거니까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 널리 널리 넓은 품으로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유튜브 방송을 잘 할 수 있도록 격려와 응원 음, 부탁드립니다. 네, 하여튼 전국에 계신 우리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 하브루타 교육을 만나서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물론 그 전에도 행복했지만요. 지금은 정말 나답게, 예, 살고 있지 않나. 그래서 하브루타가 저에게는 참 행복을 가져다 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강이나 어떤 강의를 통해서 제가 저를 소개하기도 합니다만, 음, 저를 일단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뭐 하브루타 교육을 들으신 분이나 저를 또 아시는 분들은 뭐랄까요, 그, 저, 저에 대해서 조금 아시겠지만 또 하브루타 교육, 이 방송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제가 또 누군지, 이렇게 뚱뚱한 아줌마가 하브루타 교육을 하시는데 이분은 누굴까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 저를 좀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입시 교육으로 거의 이십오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사회교육, 학원교육, 가정교육 다 중요해요. 근데 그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누군가의 도움이 또 절실하게 필요해서 또 성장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또 어찌 보면 너무 또 어떤 그 어떤 교육에 의지를 해서 또 우리 부모들도 또 애들도 또 그들이 없으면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나라고 할 정도로 아, 이렇게 아이들이 좀 생각하는 힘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야, 이건 아니다. 정말 이 몸에 필요한 영양제, 학습에 필요한 영양제, 삶을 끌어가는 영양제를 스스로 만들어서 먹는 아이들이 좀, 어, 많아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런 아이들로 내가 아이들하고 만나거나 그런 아이들을 성장시켰을 때 내가 제가 좀 더 행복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교육을 다 내려놓고 과연 진짜 아이들이 어, 생각하면서 성장하는 교육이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하고 있던 차에 그런 거 있잖아요. 사람이 무엇인가 한 방향에 무엇을 생각하고 있으면 또 그런 가치들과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모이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고민하던 차에 제가 하브루타 교육, 특히 전성수 교수님, 대한민국 하브루타 교육을 태동을 시작하셨던 전성수 교수님을 정말 만나게 됩니다. 음, 이천십일 년 정도에 만나서 지금까지 그 하브루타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제가 아이들을 한 삼 년 정도를 하브루타 교육을만 하면서 삼 년을 네, 교육 현장에서 다시 한번 어, 애들을 수업을 합니다. 근데 아, 그게 또 고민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 아이들이 그 뭐랄까요. 그 생각을 많이 하기 싫어하고 귀찮아하는 아이들이 일단 저희 연구소에 와서 뭔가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그리고 어, 좀 생각도 말랑말랑하게 또 이렇게 해서 보내면 그 다음 주에 오는 모습은 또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다시 고민하게 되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아이들에게 예, 예, 영향을 줄 것인가 고민하다가, 아, 이거는 근본적인 부분을 해, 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근본적인 교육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제가 다시 그거 수업을 다 내려놓고 부모 교육에 제가 집중을 합니다. 우리가 그 우리 모든 어머니들이 말씀하세요. 부모 교육이 중요하다. 가정교육이 중요하다. 늘 얘기하지만 실제로 현장에서나 일이 딱 닥치면 그 부모가 해야 될 것들을 밖에서 어, 누군가하고 같이 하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부모들이 변하지 않으면 이 애들, 애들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는 뭐 모든 분들이 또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부모 교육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어떤 글쎄요, 저만의 사명감 가지고 이제 하브루타 부모교육연구소가 지금은 오로지 부모교육과 또 부모 교육에 필요한 것들을 또 고민하고 연구하고 컨텐츠를 개발하고 하는 어, 그런 연구소로 지금 어, 매일매일 에, 고민하고 있는, 있습니다.
근데 실은 또 부모 교육도 보니까 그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강의할 때마다 야, 정말 지금 말씀하신 소장님 말씀하신 저거를 실천하리라 하는 그 눈빛들, 저는 솔직히 또 그거 믿었어요. 그런데 음, 아니더라고요. 또 그 강의 들을 때는 굉장히 막 뭔가 의지에 불타는 눈빛들이 강의, 이제 강의 끝나고 문을 열고 나가면서 뭐가 이제 조금씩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 그리고 뭐 물론 집에서 열심히 해보려고 한 일주일은 하시겠죠. 그런데 이제 뭐 엄청 노력하면서 한두 달은 버티다가 또 잊어버리고 또 다른 교육이 없을까 또 고민하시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부모 교육은 그냥 한 번으로 듣고 몇 번으로 특강으로 듣고 끝나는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수시로 자주 그 보고 소통하고 자극받고 또 실천 의지도 격려받고 또 의지도 다지고 하는 시간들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자, 여러분들을 그 한 몇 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거든요. 근데 그분들을 두 번, 세 번 만나기는 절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아쉬움들이 계속 남았어요. 그래서 이걸 참 유튜브 방송을 좀 해야 되겠다. 수시로 틀고 열면은 그 또 좀 듣고 싶은 얘기 또는 또 뭔가 반성하는 시간도 갖고 또는 의지를 더 불태울 시간도 가질 수 있는 수시로 만나는 그것이 필요하겠다. 그 장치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을 고민하다가 음, 시작하게 된 겁니다. 네, 방송의 시작은 이, 이 이유랍니다. 네, 여러분들하고 자주 소통하고 싶은 생각이죠. 그래서 지금은 글쎄요, 어느 누구보다도 그 제가 부모 교육에 빠져 있고요. 어, 그런 게 있어요. 그 탈무드 격언에 한 사람을 구하면 세상을 구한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제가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강의 장소에서 가끔 얘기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 삼백 명이 모여 계시지만 다 실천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오늘 한 사람만 어, 들었던 것 중에서 한 가지만 실천해도 어, 저는 한 사람을 구하면 세상을 구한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한 사람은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듣고 계시는 여러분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방송을 하게 되면 전국에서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아, 글쎄요. 전국에서 몇 분이나 매일매일 실천하실까요? 저는 하브루타를 보시는 모든 분들이 치, 실천하시기를 바라고 믿습니다. 음, 그렇다고 하브루타가 뭐, 뭐 한두 번 들어서 아이들의 인생이 변하고 어머님들의 생각이 변하는 건 아니라는 걸 아시죠? 제가 하브루타 부모교육을 할 때 계속 이런 얘기를 주제를 갖고 합니다.
하브루타로 십공 백행. 자, 무슨 얘기일까요? 음. 자, 그거 질문하면 참 다양하게 얘기합니다. 어, 뭐, 그런데 결국은 저는 이런 얘기를, 메시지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브루타로 십 년 공들이면 백 년 동안 행복할 수 있다. 그 십 년이라는 거는 그 우리 애들이 그 아이가 그런 거 있잖아요. 엄마 밥 먹기 싫어. 밥 먹을 거야. 요때 그 한 두 살, 세 살? 그때 그렇게 자기 의사 표현을 말하고 자, 어, 자기 의, 의사를 개진하고 싶어하는 그 나이에 딱 십 년이면 십삼 세, 십사 세 또는 십오 세가량이 돼요. 근데 최소한 요 십 년을 좀 고민하고 아이들하고 소통하고 의사를 물어보고 함께 고민해서 결정하고 협상을 하고 존중하고 이렇게 하면서 십 년을 잘 보내신다면 백 년이 행복하지 않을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너희들 때문에 죽어도 눈을 못 감겠다 하는 말은 뭐죠? 백 년 동안 힘들다는 거예요. 돌아가시기 전까지 힘들다는 거예요, 실은. 예. 근데 최소한 우리가 어, 십 년 정도를 고민한다면 저는 확신합니다. 백 년 사시는 동안 내내 행복하게 자녀들하고 사랑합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들아 딸들아 사랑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꽉 채우고 사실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오늘 첫날이라 제가, 제가 어떤 생각으로 하브루타를 하고 있는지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한 오 년, 육 년은 제가 보기에는 저희가 학교 공교육에 굉장히 많은 공을 들였어요. 학교 학부모 연수, 교사 연수, 우리 하브루타 교육협회에서 공교육을 살려보자. 공교육이, 그러니까 학교 교육이 바뀌면 아이들의 미래도 바뀐다. 다시 말하면 공부 방법에 국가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캐치플레이어로 하브루타 교육협회와 이사진, 그리고 저희 부모교육연구소의 많은 강사진이 공교육에 참 많은 공을 들이고 힘을 썼습니다. 네. 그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 하브루타 그 교육들이 스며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학교 혹시 그 초등학교 그 자녀가 계시는 분들은 초등학교 삼 학년 국어 교과서를 한번 열어보세요. 그 하브루타 교육식으로 다 바뀌어가고 있어요. 질문을 만드는 칸이 있고 다르게 생각하게 하는 칸이 있고, 어, 또 뭐 그 창의성을 끌어주는 그런 질문들, 네, 이렇게 내용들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아마 이제 점차적으로 저희 그 교과서들이 이제 사, 오 학년들 그 다음 단계별로 바뀌어갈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네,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에 우리가 해왔던 그런 그 암기식, 주입식 교육이 그러면 잘못된 거냐? 아니라고 봐요. 저는 어, 우리가 정말 급성장할 때 우리나라의 자원이라고는 인적 자원밖에 없잖아요. 그 인적 자원을 급성장을 쫓아갈 만한 인적 자원을 또 많이 만들, 그러니까 배출했어야 되는 상황에서 주입식이나 암기식은 절대적으로 필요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암기식이 또 나쁜 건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 이 지금의 그 성장을 이끌어왔고 주도해왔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세계적으로 어느 위치까지 갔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런 주입식, 암기식 더, 그 위에다가 더해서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창의적 교육이 들어가야지만이 지금의 단계에서 좀 더 도약하는 세계에서 또 우뚝 서는 한국을 또 만들 수 있는 인재를 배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그 장소가 어디냐? 물론 학교 교육은 맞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가정교육. 네. 가정교육, 사회교육, 학교교육이 세 개가 맞물려서 이 세 개의 트라이앵글이 잘 맞물려서 돌아갔을 때 이 대한민국이 좀 더 한 단계 도약하는 그런 세계적인 국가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집중적으로 어, 가정에서 이 하브루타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어떻게 자녀들하고 소통할 것인가, 또 부부는 또 어떻게 하브루타적인 요소를 가지고 서로 인정하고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화합할 것인가, 어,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민하면서 또 여기서 저도 완벽할 수도 없고 저도 배워가는 과정이고 저도 실천해가는 과정입니다. 제가 한 걸음 먼저 나간 사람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조금 먼저, 한 발자국 먼저 안내를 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부족한 게 많고 아직도 어 뭐 채워야 될 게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를 너무 어우, 다 알고 있고 다 잘하고 있고 다 실천하고 있고 뭐 김금선 소장님은 완벽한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 저도 허점투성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하브루타 교육이 가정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건지, 어떤 좋은 부모가 아이들의 안내를 하는 좋은 가이드가 될 것인지 이것들을 고민하고 생각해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미래가 열렸으면 좋겠어요. 행복한 인재, 그냥 실력만 있는 인재가 아니고 행복한 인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금 뭐 중삼부터서 지금 문이과가 통합이 됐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예, 우리 모두에게 그것이 아니래도 우리 모두에게는 어떤 그 인문학적 소양, 얼마나 어, 생각을 잘 나누고 소통하고 어, 잘 받아들이고 어, 나눌 것인가, 그것이 우리 아이들이 인재를 키우는데 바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하브루타 부모교육 중에 부모교육 앞에 하브루타라는 게 붙어 있잖아요. 그럼 하브루타는 뭐예요? 어, 유대인들이 저는 어쩌면 삼천 년 동안 해왔던 가정 안에서요, 부모가 독서토론 전문가로서 자녀를, 자녀에게 안내를 하고 생각을 나누고 질문으로 소통하고 질문으로 생각을 확장시켜주고 하는 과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자녀와 함께 나누면서 우리 아이들을 행복한 미래 인재로 성장시키는 그 역할의 작은 부분이나마 저희 하브루타 부모교육연구소 소장 김금선이 어, 김금선의 하브루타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안내해드리고 어, 팁을 좀 드릴까 하니까 전국에 하브루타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모든 저희 어, 부모님들, 네, 이 방송에 조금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들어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더 열심히 더 많은 것을 안내해 드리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오늘 첫날이라 제가 좀 이렇게 안내만 좀 하고 저도 조금 인사를 먼저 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하브루타가 뭔지, 하브루타가 우리가 왜 필요한지, 어, 그 다음에 그런 하브루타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성장할 건지 미리 비전을 한번 보여드리고 또 그래서 안내를 해드려요. 아, 그렇구나. 하브루타를 이렇게 지속성 꾸준히 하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나 우리 가정이 이렇게 변화하겠구나 라는 안내를 좀 다음 시간에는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김금선의 하브루타 유튜브 방송은 오늘 첫 방송인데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하브루타를 사랑하는 전국의 모든 부모님들 또는 뭐 예비 청년들 또는 학생들 모든 분들, 예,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